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역주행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바로 가야 되는데 반대 방향으로 달리는 걸 역주행이라고 합니다. 중앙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앙선을 거꾸로 달려온 거 역주행입니다. 일방통행길 화살표가 있죠? 그 화살표를 거슬러 쏘는 거 역주행입니다. 그럼 이번에는 중앙선이 없어요. 양방향으로 갈 수 있는데 중앙선 없는 도로예요. 그런 곳은 어떻게 가야 되죠? 중앙선이 없지만 마음속으로 중앙선을 그리는 거예요. 마음속으로 그린 가상의 중앙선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. 나는 오른쪽으로 잘 가는데 저쪽 차는 가운데로 와요. 그것은 중앙선 물고 오는 거랑 마찬가지죠. 중앙선 침범으로 보는 역주행은 아니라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그것도 역주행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사고 났을 때 과실비는 어떻게 될까요? 거꾸로 온 차, 중앙선은 없지만 마음의 중앙선은 물고 내 쪽 공간까지 물고 온 차가 더 많이 잘못됐죠. 달리다가 사고 났을 때는 팔십 대 이십 또는 멀리서도 보이는 상황이었으면 경우에 따라 칠십 대 삼십까지도 볼 수 있겠는데요. 중앙선이 없는 곳에서 백 대 영 되는 경우는 없을까요? 보험사는 중앙선을 갑자기 넘어와서는 백 대 영이지만 중앙선 없는 곳에서는 백 대 영은 없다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나도 오른쪽, 상대도 오른쪽, 그런 가운데 공간이 한 이 미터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도로가 육 미터 내지 팔 미터면은 자동차가 차지하는 게 한 이 미터 한 조금 더 되겠죠. 승용차의 경우에 양쪽으로 이 미터씩 한 이 미터 오십이라 치자고요. 그래도 앞 가운데 공간은 일 미터 내지 이 미터 이상 공간이 남습니다. 그렇게 공간을 놔두고 서로 잘 오다가 맞은편의 차가 갑자기 내 앞으로 들어오면 그럴 때는 중앙선 침범과 마찬가지로 과실비율은 백 대 영이 될 수 있고요. 또 저쪽에서 오는 차가 꼭 길 가운데로 와요. 근데 오른쪽으로 최대한 비켜줬어요. 더 이상 비킬 데가 없어요. 더 비키면 도랑에 빠져요. 그 오지 말라고 빵빵 하는데도 그 차가 와서 날 때렸어요. 그럴 때는 역시 중앙선이 없어도 백 대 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